당뇨병을 진료하는 의사들이 추천하는 식후 혈당 관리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억하고 실행하기 아주 쉽습니다. 평소 식후 혈당 관리가 어려웠던 분들은 꼭 실천해 보세요. 첫째, 혈당지수 GI가 높은 음식은 가급적 피하세요. 혈당지수란 해당 식품을 섭취한 뒤 혈당이 상승하는 정도를 수치화한 것인데요. 소화 흡수가 빨리 되는 식품일수록 혈당지수가 높습니다. 특히 탄수화물 섭취에 신경 써야 합니다. 흰 쌀밥, 밀가루, 설탕 등 단순당 섭취는 줄이고 현미, 통밀, 잡곡 등 복합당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식사 순서를 바꾸세요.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먹고 탄수화물을 나중에 먹는 겁니다. 같은 음식 같은 양을 먹어도 먹는 순서만 바꾸면 혈당이 달라집니다. 식이섬유, 단백질이 위장관에 먼저 들어오면 탄수화물이 들어왔을 때 흡수되는 속도를 늦추고 포만감을 줘서 식후 혈당 최고치를 낮출 수 있습니다. 식사는 20 내지 30분에 걸쳐 꼭꼭 씹어 먹어야 소화가 천천히 되고 포만감이 오래 유지됩니다. 식사 순서를 의식적으로 바꾸는 게 어렵다면 본격적인 식사 전에 구아검 가수분해물을 섭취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구아콩을 가수분해해 섭취하기 쉽도록 만든 천연 성분으로 식약처에서 식후 혈당 상승 억제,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 장내 유익균 증식, 배변활동 원활 효과를 인정받은 식물성 식이섬유입니다. 미국 임상영양학회지에 게재된 연구에 의하면 구아검가수분해물을 6주간 하루 4번 섭취했더니 당화혈색소 7.2%, 공복혈당 19.5%, LDL 콜레스테롤은 16.3% 감소했습니다. 물에 타서 섭취하거나 음식 위에 뿌려 먹으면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한 번에 개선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식후 1시간 뒤에 20 내지 30분간 산책을 하거나 운동을 하세요. 식후 혈당이 치솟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특히 비만이거나 과체중인 경우 운동으로 정상 체중을 유지하면 인슐린 저항성도 개선됩니다. 다만 저혈당 위험이 큰 분들이라면 운동 시간을 1시간 이상으로 길게 잡지 않아야 합니다.